안녕하십니까, 이분이 정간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USB에 윈도우를 담아서 윈도우 부팅 USB를 만드는 법을 좀 설명드리려고 해요. 이 USB는 8기가 이상이면 되긴 하는데요. 가급적이면 16기가 이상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윈도우 USB를 만든 다음에 급할 때 쓰는 유틸리티 같은 거, 뭐 반디집이라든지 그런 거를 같이 넣어 놓고 쓰거든요. 그래서 윈도우 부팅 USB와 그 유틸리티 폴더를 같이 쓰려면 보통 한 32기가 정도가 좋습니다. 자, 일단 USB를 컴퓨터에다 꽂겠습니다. 자, 컴퓨터에다 꽂으니 이렇게 윈도우 10 USB라는 이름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나온 USB E 드라이브입니다. 영어 E. 이거는 컴퓨터마다 달라요. 일단 윈도우 이미지를 구해야겠죠. 윈도우 이미지를 구해서 설치하는 거는 불법이 아니에요. 불법인 거는 그 윈도우를 정품으로 만드는데 적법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 뭐 이렇게 조금 툴을 쓴다든지 그게 문제가 되는 거지, 윈도우를 부팅 USB로 만들어서 설치하고 하는 것은 전혀 불법이 아닙니다. 일단 구글에서 윈도우 10 이미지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자, 윈도우 10 이미지 첫 번째 보면은 마이크로소프트.com 회사에 윈도우 10 디스크 이미지 다운로드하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공식 사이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도구 다운로드 누를게요. 자, 파일이 하나 다운받아졌죠. 이거 한번 실행시키겠습니다. 자, 실행해요. 자, 이렇게 뭔가 좀 떴습니다. 요거 동의 한번 누르고요. 자, 두 번째 메뉴가 나왔는데요. 여기 보면 다른 PC용 설치 미디어 이렇게 돼 있죠. USB 플래시 드라이브에 지금 ISO 파일을 넣기 위해서 그 이미지 파일을 다운받을 거예요. 자, 여기 선택 두 번째 겁니다. 다운, 다음 누르겠습니다. 자, 언어는 한국어겠죠. 에디션 윈도우 10, 그리고 아키텍처는 64비트. 요 옵션은요, 뭐 요거 세팅 변경하는 거니까 요 세팅이 맞으면 그냥 있건 없건 상관없습니다. 뭐 변경을 하실 일 있으면 요걸 체크를 해제하시면 됩니다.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USB 메모리에 직접 여기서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Rufus라는 툴을 가지고 만들 거예요. 왜 그렇게 하느냐? 이게 여기서도 만들 수 있지만 그 약간 좀 튜닝된 윈도우 이미지가 또 있는데 그런 것들 좀 더 부팅 USB로 만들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요 툴이 하나 있어요. 그거 나중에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은 그냥 이미지 파일만 다운받겠습니다. 자, 여기 ISO 이미지 두 번째 거요. 자, 다음. 자, 이렇게 하면은 윈도우 ISO 이미지 지금 다운받게 돼 있습니다. 요거 바탕화면에다 한번 받아볼게요. 바탕화면에다가 뭐 아무데나 받아도 되고요. 계속 쓰실 거면은 좀 다른 곳에다가 저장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받겠습니다. 시간 좀 걸릴 거예요.
자, 뭐 다운 다 받았더니 뭐 이렇게 미디어 만든다고 한번 또 뭔가 시작하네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1시간 10분 지난 것 같아요. <laughs> 생각보다 꽤나 오래 걸립니다, 지금. 자, 진행률이 90% 다가가니까 이미지 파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아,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DVD 버너 열기, 아, 이건 DVD에다 굽는 거군요. 우리는 USB에다가 이걸 넣어야 되기 때문에 요거 좀 다른 방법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자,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지금 1시간 넘게 걸렸는데요. 요거 지금 윈도우 이미지 파일 생겼습니다. 순정, 그러니까 순수한 윈도우 이미지 파일입니다. 자, 이제는 Rufus라는 윈도우 부팅 USB 만드는 util로 갈 거예요. 자, 구글에서 검색해 볼게요. 네, Rufus 쳐보겠습니다. FUS RUFUS. 그러면은 여기 오피셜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공식 사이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3.9 버전이 이제 마지막 업데이트네요. 다운받을게요. 자, 이렇게 Rufus가 다운받아졌습니다. 이거 한번 실행시키겠습니다. 보통 요거는 이제 최신 버전 받았으니까 아니요 해도 되죠. 뭐 굳이 업데이트 확인 안 해도 돼요. 그냥 아니요 누르고요. 그냥 실행시켜도 됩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이 윈도우 이미지 파일을 USB에다 직접 넣으시려고 그래요. 이거를 그냥 넣는다고 되진 않거든요. 부팅용 세팅을 좀 해줘야 돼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Rufus 같은 util을 쓰는 겁니다. 자, 장치 어디에다가 만들 것이냐? E 드라이브에다 만들 겁니다. 이 내용은 다 지워집니다. 안에 내용 주의하세요. 자, E 드라이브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선택, 요거는 선택을 누르셔서 지금 바탕화면에 있죠. 요거 윈도우 이미지를 이렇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싹 이렇게 세팅이 되는데요. 그냥 어렵다 생각하시면 요 선택 누르셔서 이미지 선택하시면 나머지 그냥 세팅된 대로 그냥 가시면 됩니다. 뭐 다른 거 만지실 거 없고요. 아주 옛날 컴퓨터인데 이렇게 해서 안 된다 하면 요거만 한번 MBR로 바꿔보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세팅을 가보겠습니다. 시작 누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자, 데이터가 모두 삭제됩니다. 그렇죠. 윈도우 이미지 만드는 거는 그 USB 자체를 다 엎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데이터가 사라지는 겁니다. 항상 USB 안에 중요한 자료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 포맷을 생각하셔야 돼요. 자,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이제 파일 시스템 만들고 시작합니다. 이 Rufus가 간편하고 좋아요, 만들기에는.
네, 완료가 되었는데요. 중간에 97점 몇 프로에서 되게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어요. 고장났나 그러고 이렇게 USB 빼고 그러지 마시고요. 조금만 차분하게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드라이브가 부팅 USB로 만들어졌습니다. 지금은 클릭해도 내용은 나오네요. 자, 이제 아까 갱신이 안 돼서 안 나왔었는데 지금 자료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나옵니다. 그리고 부트, 자, 이렇게 윈도우 셋업에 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USB를 잠깐 빼겠습니다. 여기 지금 3.0 꺼내기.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윈도우 USB, 따끈따끈해요. 방금 갓 지어진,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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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예, 요거 만들어졌는데 이걸로 윈도우 설치하는 법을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헤븐리 정강사였습니다.